자, 현실세계에서 오늘 물건박사가 사륜바이크 물건을 타려고 오늘 물건박사가 오늘 또 강원도 강촌에 오늘도 자연의 세계에 왔습니다. 자, 사륜바이크가 일반 오토바이랑 비해서 더 위험한 물건인지 더 안전한 물건인지 한번 보면 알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물건박사가 물건박사 주변 05년생 인간이랑 함께 사륜바이크 물건을 타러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강원도시의 사륜바이크를 타면 얼마나 자연의 세계 재밌게 돌아다닐 수 있는지 한번 물건 박사가 직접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자, 지금 물건 박사님 지금 사륜바이크를 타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물건 박사 주변에 05년생 인간이랑 함께 강원도의 사륜바이크 타러 왔습니다. 지금 현실세계에서. 자, 그렇다면 사륜바이크도 이루는 재능 있는 인간들이 탈 수 있을 것 같다고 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강원도 강촌시 지역은 강촌 쪽 지역은 어떤가요? 여기 강원도 강촌 쪽입니다. 강촌. 아셨죠? 지금 물건 박사가 주변 05년생 인간이랑 함께 사륜바이크를 타러 오늘 강원도 강촌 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자, 지금 오늘 현실세계에서 물건 박사가 사륜바이크 물건들을 타고 오늘 자연의 세계에 재밌게 지금 관찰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자, 여기 눈길에는 되게 미끄러우니까 더 천천히 가라고 하네요. 그쵸? 자, 지금 물건 박사 주변 05년생 인간도 사륜바이크에 재능 있는 인간들입니다. 지금 자, 자연의 세계에서 사륜바이크 재능 가진 인간들이 지금 자연의 세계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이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자, 이건 사륜바이크 물건이라고 합니다. 이건 사륜바이크 물건. 아셨죠? 지금 물건 박사랑 뒤에 주변 05년생 인간이 함께 사륜바이크 물건을 타고 재밌게 지금 여행 가고 있습니다. 이상. 강원도시에, 강원도 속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사륜바이크 물건이에요. 아셨죠? 자, 사륜바이크 여기는 지금 현재 강원도 강촌 쪽입니다. 여기가 강원도 강촌 쪽입니다. 아셨죠? 자, 앞에도 차 물건이 발견했습니다. 지금 이 앞에는 지금 물건박사 주변에 05년생 인간이랑 함께 라이딩 온 겁니다. 사륜바이크 타고요. 아셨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 앞은 물건박사 주변 인간입니다. 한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물건박사 주변 인간도 저렇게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물건박사 주변 인간이요. 아셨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다시 키겠습니다. 다시. 네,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물건박사 주변 인간이랑 함께 사륜바이크 타고 지금 다시 시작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사륜바이크 재능 있는 인간입니다. 물건박사 주변 인간이에요. 인간을 알았죠? 자, 사륜바이크 타고 어디까지 한번 가볼까요? 잘 보세요. 이제 시속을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이 시속 30 정도 됩니다. 지금 현실세계에서 지금 시속 30이 넘습니다. 이 시속은 아셨죠? 조금 더 크게.
알았죠? 바로 여기가 강원도 강촌 쪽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륜바이크 물건을 탄 장소가 강원도 강촌 쪽이었습니다. 이상 물건박사 이태였습니다.